엠알 좀 주세요. 자, 다 같이 손 위로 박수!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고 그녀는 나를 눈에 좋아 죽겠어.
나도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 앉아있는 그애 좋아해. 일부러 그녀의 곁에서 보기도 하지만 왠지 내가 너무 부족해 보여.
어차피 끝나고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 하지만 너는 왜 아무 말도 없을까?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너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지우개고 망설임 현실화 내 모습 정말 모두 답답해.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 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앵콜이 나왔어요. 네네네. 아니, 전혀 예상치 못한 앵콜이 나와서 나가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희 너무 부자연스럽게 나온 거 아니죠? 저희 앵콜 받고 나온 거 같이 나왔죠? 어, 다행이네요. <laughs> 근데 어떡해요? 우리 노래도 다 하고 너무 히트곡까지 다 했는데 뭐, 뭐, 뭐요? 한 번 더 하라고요?
다 알아.
뭐, 뭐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앵콜은
뭐요?
토요일 밤에가 나왔어요. 토요일 밤에.
진짜? 아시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토요일 밤에? 진짜로? 어, 어떻게 조금 할까요? 네! 그럼 이것도 진짜 짧게. 이거는 트로트예요. 아세요? 짧게 진짜. 제가 미스트롯 투에 나갔을 때 어찌저찌저찌 사정이 있어서 <laughs> 미스터, 미스트롯 투에 나갔을 텐데 짧게만 할게요. 또 이거는 저희 행사하면서 공연하면서 처음 토요일 밤에가 나왔어요. 짧게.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박수! 자, 이제 다섯 곡 다 한 거죠?
네, 이제 끝 아니야 우리? <laughs> 자,
네? 어느 분이 화나셨어요?
아, 배신의 계절? 배신의 계절? 가사 어떻게 되더라? 아까 잠깐 나오던데, 그죠? 내가 오늘 기분이가 많이 좋아서요. <laughs> 어떻게 하더라?
배신의 계절하면서 어떻게 불렀대? 괜찮아 너의 걱정.
혹시 배신의 계절 뭐?
모릅니다.
어, 어떻게 하더라 가사가? 넌 너무나도 사랑했던 너야. 나, 나만 보면 행복했던 거야. 널 사랑해. 난 그런 네가 너무 고마웠어. 내 사랑이 너무 고마웠어. 나 그런 네가 너무 좋아. 여기까지. <laughs>
오늘 많이 up되셨는 것 같은데.
기분은 좋은데 기억이 안 나, 잘.
네네.
내년에 오십 살이라 갖고 잘 기억이 안 나. 자, 네? 일곱 살인 줄 알았어요?
뭐 하는 줄 알았다고요? 아, 스무 살인 줄 알았다고.
스무 살인 줄 알았다고요? 고마워요.
<laughs> 자, 앉지, 앉지 마시고요. 말 그만할게요.
아, 아 보고 계시니까 아이 컨택.
미안해요. 어. 어, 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자, 이제 말 그만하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진짜 약간 같은 느낌. 앵콜곡으로 저희가 예전에 불후의 명곡에서.